안녕하세요, 대길농원입니다. 제가 어제 음, 이거 선물하려고 이거 사 킬로그램짜리 한 박스 샀더니만, 야, 참 해도 해도 너무한 게 있잖아요. 이거 보세요. 알 섞기도 하나도 안 돼 있고 있잖아요. 더군다나 이게 다섯 송인데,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송인데 이 한 송이는 있잖아요. 이렇게 <laughs> 쪼가리를 넣, 그 쪼가리 넣어 놓은 것도 보세요. 야, 이쪽으로 다 이렇게 해 놓으니까 이게 디비니까 이런 식으로. 야, 이렇게 농사를 지어가 판매를 하니 이게 누가 농부가 직접 했다 그러면 이거 완전 사기죄에 완전 백 퍼센트 걸려드는 거고, 이게 상인이 이거를 뭐 모르고 했다 그것도 성립이 안 되는 거고, 이게 완전 <clears throat> 사기입니다, 사기. 야, 이게 저도 농부지만 이게 알이, 아휴, 알 안 보세요. 이게 농사를 어떻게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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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를, 야, 야, 한번 이, 이 한, 이 삼각대 안에 한 송이라고 했는데 이 두 자 쪼, 쪼가리가 근데 인터넷에 이런 거 봤거든요. 이렇게 포장한다 하는 거. 야, 이거는 설마 이거를 농부가 이렇게 판매를 했겠습니까? 이게 뭐 생산자라고 내가 이름을 좀 밝히기 그래 가지고 안 하겠지만 생산자라고 나오긴 나와 있던데 전화해 보니 전화 안 받더라고. 야, 이게 뭐 이런 식으로 유통을 하니 어떻게 사인값이, 그죠? 응? 이게 뭐 유통을 유통하는 사람 나쁘지만 이거를 포도 생산하는 사람도 보죠. 농부도 그렇지. 이런 걸 잔알을 다 해고 이 블록블록 튀어나오고 바퀴나 이게 다 뽑아야 되는데 이 박힌 거 알 조그만 게 지금 안에 들어가는 거 이런 거 이거 보세요. 콩알 만한. 야, 그에 비해서 제 포도는 포도는 그래도 진짜 고품질 포도에 해당합니다. 야, 이 뭐예요? 제 농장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네, 농장 안에 들어왔는데 한번 보세요. 이거는 지금 송이가 너무 안 좋아 가지고 알도 너무 작고 해 가지고 제가 이거 봉지를 안 씌웠거든요. 씌웠다고 벗긴 게 아니고. 아, 그래도 이거는 제가 알 섞기를 그런 대로 해 가지고 이게 뭐 어, 알은 고르지, 않, 고르지 않습니까? 고르지 않다 하면 나쁜 거고, 고르, 고르고 위나 아래나 뭐, 어, 이거 뭐 이거 이것만 어, 보여드리면 또 그러니까 이쪽에도 한번 보세요. 제가 씌우면서 봉지 씌우면서 아예 뭐 그냥 안 좋은 거는 어, 이래. 근데 이 정도의 적은 거예요. 이게 알이 적은 거. 이게, 이거는 더 작고 이런 거는 완전히 뭐 송이 안 되겠다 싶어가 제가 씌우진 않았어요. 이게. 음. 근데 저는 이 정도는 되잖아, 그죠? 야, 그래도 알이 이 고르잖아요. 이게 뭐 어.
이런 거, 이런 거 전부 다 제가 그냥 뭐 나중에 어, 이 알이 어떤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려고 했지만, 야, 이 참, 잠시 다시 안에 들어갈게요. 다시 안에 들어갔습니다. 송이도 이거 뭐, 아, 송이가 이렇게 커가지고 당도를 뭐 정상 당도 올리기 힘듭니다. 제가 여기 당도 측정기에 있거든요. 비파괴 당도 측정기 측정하니까 사람들이 전부 다 못 믿어. 그래서 제가 여기 하나 하나 잘라 놔 봤어요. 제 포도는 지금 올 팔월 오일인데 아까 측정해 보니까 십삼 브릭스 밖에 안 나오더라고. 자, 이 접이 나오나요? 예, 한 방울 나왔네요. 자, 이렇게 한번 눌러 볼게요. 십 점 팔 브릭스. 방금 전에 제가 이거 촬영하기 전에 하나 해보니까 그거는 구 브릭스 나오더라고. 야, 이? 어떤 분은 댓글에 뭐 일 킬로그램짜리가 당도가 다 올라가던데 그 당도가 얼마 올라갔냐가 중요하잖아, 그죠? 예. 당도는 올라왔잖아, 이거요. 어, 몇 브릭스입니까? 십 점 팔 브릭스잖아요. 일 킬로그램 다 돼가 뭐 당도 올라왔다 그러지만, 알이 송이가 이렇게 크면은 진짜 뭐 나무가 좋고 기술이 뛰어나다. 음, 뭐 밭이 좋고 나무가 진짜 좋아 가지고 당도가 뭐 정상적으로 싹 올라갔다 일 킬로그램 넘어도. 그러지 않은 이상은 이게 송이가 크면은 당도가 이게 안 오릅니다. 이게 아까는 구 브릭스 있는데, 물론 좀 나은 것도 있겠죠, 이게 큰 알들은. 예. 이게 제가 반품하려고 큰 알을 못 따겠어요. 떨어진 거 이거. 예. 떨어진 알. 여기, 여기 떨어졌잖아, 그죠? 이렇게. 예. 떨어진 것만 이랬는데. 야, 이게 뭐 알이 크든 작든 이게 고르게 이게 이런 거를 참 알속게 다 하고 이래 해야 그게 상품 가치가 있는데, 진짜 이거를 보면서 저는 여태까지 농사 지으면서 나무 포도를 한 번도 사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. 음. 괜히 뭐 나무 거 뭐 어떤가 그렇게 궁금하지도 않고, 어, 내 포도만 좋은 고품질 포도만 생산하면 된다 싶어서 했는데, 야, 진짜 저는 이거를 한번 보면서, 물론 이게 이제 단적이고, 음, 그래서 뭐 다는 아닐 수도 있어요. 하지만은 이건 분명히 유통한 사람들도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. 예. 그렇지만은 일 차적으로 생산자가, 그죠? 이러한 알속기는 이 해야죠, 이게. 이런 포도를, 이거를 농사를 지어서 이게 판매를 하면은, 야, 이게 참, 이게 얼마냐면은 사 킬로그램 해가지고 삼만 팔천 원에 샀어요. 삼만 팔천 원. 야, 이게 어떻게 포도입니까? 이러니 소비자들이 돌아선 거예요. 예, 포도 안 먹습니다. 이제 맛없다고. 야, 참 어이가 없습니다. 저는 금년에 알이 작아가지고 작년에 진짜 알이 컸는데, 아, 올해 뭐 죽을 똥 살똥 막 해가 그나마 뭐 판매할 정도는 되겠다 싶었는데, 당도 모르만 이거 보니까 진짜 막 희망이 생기네요. 야, 이게 뭐 구 브릭스, 십 브릭스 이거 뭐 큰알 이런 거 따봤자 뭐, 응? 뭐 한 십이 브릭스, 십삼 브릭스 더 되겠습니까? 여러분들 이거 포도 살 때요, 사 킬로그램짜리 송이 이렇게 큰 거 사지 마세요. 제일 좋은 거는 이 킬로그램 삼 수 들어간 거, 세 송이 들어간 거, 그게 딱 좋아요. 예. 이게 사 킬로그램면은 이 킬로그램짜리를 하면 여섯 송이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다섯 송이 들어갔다는 송이 무게가 크다는 얘기잖아요. 그죠? 선물할 때 이게 뭐 구토버리만 딱 보고 하니까 나는 뿌듯하게 막 사 킬로그램 선물했어요. 근데 받아보는 사람이 이렇게 받아버리면, 이런 거 받아보면, 야, 뭐라 그랬습니까? 뭐라 그러겠습니까? 이건 참 선물하는 사람 욕하지 않겠습니까? 이 나를 무시하나.